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어, 지금 제 앞에는요, 어, 잎의 길이가 굉장히 이 짧은 그런 침엽수가 있네요. 어, 나무가 키가 커서요. 어, 자세히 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어, 구과가 이렇게 아래를 향해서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어, 이건 어, 이 년 된 구과고요. 어, 저 꼭대기 보니까 이렇게 일 년 된 오래 달린 이렇게 구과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네요. 어, 수피의 모습을 보니까요. 어, 수피는 이렇게 세로로 갈라져서 세로로 갈라져서 이렇게 어, 터지는 모습이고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어, 제가요, 솔잎을 자세히 보기 위해서 어, 가지를 하나 따봤습니다.
예, 솔잎은 이런 모양입니다. 솔잎이요, 아, 모든 방향으로 이렇게 어, 위치를 바꿔가면, 바꿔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 있고요. 여기 솔잎 끄트머리를 보면, 아, 끄트머리가 조금 이렇게 움푹 패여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어, 가운데 가운데 쪽이 조금 움푹 들어간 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잎의 뒷면 모습은요, 예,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얀 기공선이 양쪽으로 있고요. 양쪽으로 있고, 이렇게 가운데에, 예, 뭐야, 녹색 중심맥이 있고 양쪽으로 하얗게 기공선이 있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가장자리가, 잎 가장자리, 잎 끄트머리 가장자리가 동그랗게 움푹 팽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나무는요, 솔송입니다. 솔송. 솔송. 아, 보니까요, 아, 이게 침엽수니까 일 년에 한 마디씩 클 텐데요. 예. 이렇게 기공선 모양이고요. 여기까지가 일 년 큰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까지 이 년, 그 다음에 여기까지 삼 년. 그러니까 굉장히 잎이 작아서 그런지 크는 속도도 굉장히 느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구과를 보니까요, 이런 모양이에요. 인편이, 인편이 이렇게 사이사이로 조각조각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요. 예, 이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인편을 하나씩 떼어내 봤더니요, 이런 모습입니다. 요게 속의 모습, 이 바깥쪽에서 본 모습, 이렇게 인편 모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네, 이런 모양입니다. 아, 구과의 모습은 이렇고요. 인편의 모습은 이렇고요. 예.
다시 예, 나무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아, 잎이 작고 어, 짧아서 어, 한눈에 이렇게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구과가 이렇게 땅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이 아주 예뻐요. 예. 아, 오늘은 솔송 나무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